토크를 통해 일상 속의 행복을 찾아보는 시간, 심혜인의 토크나인입니다. 여러분, 혹시 배우 이태임 아세요? 오늘 이태임을 닮은 아나운서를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문정란 아나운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아나운서 준비 중에 있고요. 오늘 토크나인에 참석하기 위해 김포에서 달려왔습니다.
김포에서 여기까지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 걸음 해주신 만큼 우리 토크나인을 통해서 즐겁고 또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오늘 즐거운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토크나인에서는 일주일을 행복감과 그 기대감으로 살 수 있게 또 그런 미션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 시청자분들께 기대감을 드리는 그거를 뭐라고 부르죠? 저는 낚시라고 부르고 싶어요.
음,
그렇게 낚시를 가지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아주 기대가 되는 프로그램인데요.
네, 기대가 되죠? 저희 2주 뒤에 아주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 휴일이 있는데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추석이죠.
그쵸, 바로 추석입니다. 이번 추석이 더 기대가 되는 이유는 바로 9박 10일을 휴일로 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행복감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예, 장기 연휴죠.
맞아요.
장기 연휴다 보니까 한 달에 3분의 1을 쉴 수 있다는, 네.
<laughs> 그죠? 3분의 1을 또 이렇게 쉴 수 있다는 그런 행복이 있는데요. 10월 2일이 대체 휴일이 돼서 더욱더 이제 직장인분들에게 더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께서는 추석 때 혹시 특별한 계획 있으신가요?
사실은 계획은 없이 왔는데요. 오늘 토크를 통해서 계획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맞아요. 이렇게 휴가가 긴 만큼 일찍서부터 준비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기는 해요. 미리 비행기 티켓을 끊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여행 계획을 미리 세워 놓는다든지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지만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처럼 아직 무엇을 해야 되지? 이 긴 휴가 동안 나 뭐 하면 좋을까? 나 뭐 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번 추석 여행 떠나기입니다.
와, <laughs>
<laughs> 너무 기대가 되죠?
네, 너무 기대됩니다.
네, 이번 추석이 긴 만큼 또 어딘가 무언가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사실 추석이란 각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의미 있고 소중한 시기이기는 해요. 시간이기는 해요.
맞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게 추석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면서도 나만의 시간을 또 보낼 수 있는 그런 장기간의 휴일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더 행복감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께서는 혹시 내가 가봤는데 정말 좋더라. 그리고 나 여기만큼은 꼭 추천해드리고 싶다 하는 그런 여행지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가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장 추천하는 곳은 바로 제주도입니다. 네.
제주도. 많은 분들이 가장 가고 싶어 하는 곳이죠.
네, 가고 싶어 하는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번쯤은 가봐야 되는 곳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만큼 좋아요.
네.
예, 아주 자연 경관이.
네, 맞아요. 저도 제주도를 뭐 두세 번 다녀오긴 했는데 갈 때마다 새롭고 매력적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제주도는 또 어느 쪽을 갔다 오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먹는 거를 가장 좋아해요.
아, 먹거리 투어를 하셨군요.
그러다 보니까, 예, 먹거리 투어. 그러다 보니까 음식들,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공간이죠. 바로 저는 올레시장을 추천합니다.
올레시장.
네.
제주도에 또 여러 가지 특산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올레시장 가면은 제주도만의 특별한 음식 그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드셨어요, 그때?
한라봉 주스도 먹어봤고, 그리고 그 하르방 모양의 빵이 있어요. 빵 안에 이제 뭐가 들어있는데 그것도 제가 먹어봤고요.
네.
그거는 예, 줄 서서 맞아요.
혹시 슈크림 아닌가요?
슈크림.
그쵸?
예, 줄 서서 먹더라고요. 예, 그것도 먹어봤고.
오,
네.
제주도에는 이렇게 정말 사실 밀가루 안에 슈크림 들어간 붕어빵 같은 그 형태를 돌하르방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놔서 더 재밌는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올레시장을 사실 다녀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뭐 드셔보신 거 있으세요?
저는 저도 먹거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저 올레시장 가서 거의 끼니를 해결하고 왔어요, 저는.
어떤 걸 드셨길래? <laughs>
너무 맛있는 게 많더라고요.
네.
특히 제 눈을 사로잡았었던 것이 문어 모양의 빵이 있었어요. 그래서 문어빵도 먹어봤고요. 그리고 흑돼지꼬치.
어, 네.
흑돼지꼬치도 먹어보고 아까 감귤 주스 먹어봤다고 하셨는데 저는 천혜향 주스를 먹어봤어요.
네. 아,
이렇게 거기서 한 끼 식사를 해결하고 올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먹거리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흑돼지 꼬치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 네. 흑돼지꼬치 안 드셔보셨어요?
예.
저 이거 강추합니다, 여러분. 혹시 닭꼬치 좋아하시나요?
예, 닭꼬치는 좋아하죠.
그 닭꼬치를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그 닭꼬치가 닭이 아니라 바로 흑돼지입니다.
그러면은 흑돼지 꼬치에 닭꼬치처럼 이렇게 소스도 발라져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또 이 흑돼지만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우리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고기가 두툼하다는 점입니다.
먹고 싶은데요, 저도. <laughs> 예, 저 육식주의자입니다.
<laughs> 육식주의자인가 봐요. 어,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강추하는데요. 이 흑돼지가 굉장히 도톰하고 또 아까 소스 물어봤잖아요.
네.
그 소스 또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매콤한 거 좀 좋아하죠.
정말요?
네.
저도 좋아하는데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또한 한 번 더 강추해드릴게요. 이 또 매콤한 소스가 발라져 있어서 또 숯불에 씩씩 굽습니다.
음,
상상 가시나요, 여러분?
군침이 돌아요, 지금. <laughs> 네.
그쵸? 고기 좋아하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올레시장 가면 흑돼지꼬치 드셔보세요.
저도 다음 또 제주도 여행 때는 흑돼지꼬치 가장 먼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는 제주도에 여러 번 다녀오셨다고 하니까 그 다음번에도 또 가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가야죠. 흑돼지꼬치 먹으러 가기 위해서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또 이렇게 제주도에는 여러 가지 특산물을 맛보고 즐기고 하는 게 하나의 또 행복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제주도에서 특산물도 맛보고 즐기셨는데 또 다른 곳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제주도 하면은 또 아무래도 우리가 여행 가면 인생샷 많이 찍잖아요.
그쵸.
예,
제주도에서 인생샷 하나 건져오는 게 또 필수죠?
네, 제가 인생샷 하면은 이곳 강추해드리고 싶은데요.
어디예요?
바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가볼래요.
바로 오설록 티하우스입니다. 네, 네.
오설록 티하우스요? 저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저도 한 번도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거기가 녹차밭이 있는 곳인데요. 녹차밭에서 인생샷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음.
저도 인생샷도 찍어봤는데, 예, 제가 그렇게 사진을 찍는데 옆에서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웨딩 촬영을 하러 많이 오시는 곳이기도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음. 웨딩, 인생에 한 번밖에 안 찍는 그 웨딩 촬영을 오설록 하우스에서 할 만큼이면 정말 굉장한 곳일 것 같은데요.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는 게 딱 마음으로 느껴져요.
예, 그게 오설록 티하우스의 그 녹차밭과 그리고 파란 하늘이 어우러져서 더 멋진 것 같아요.
어, 약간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게 떠올라요. 혹시 윈도우 창 아시나요, 여러분?
아, 예.
그 초록색 언덕에 새 푸르른 이제 하늘이 떠오른 그런 느낌인가요, 혹시?
<laughs> 아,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인생샷을 건졌다고 하시니까 여쭤보는데 혹시 인생샷 찍는 노하우 있을까요?
네. 일단은 배경이 좋아야 될 것 같고요. 예.
음,
그리고 아무래도 사진을 찍는 기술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배경을 좀 많이 넣어서 하는 것도 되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그쵸.
<laughs> 네.
아름다운 배경에 있는 곳으로 갔으니까 또 그만큼 우리가 담아와야죠.
네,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하나 들은 게 있는데 이렇게 다리가 길고 키가 커 보이려면 배경을 저희가 이렇게 사람이 요 정도 있으면 사람의 두 배만큼 배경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네, 그래서 비율이 2대 1로 그래서 총 이제 3분의 1이 사람의 길이가 들어가면 충분히 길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거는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또 한 번 제주도 가서 사실 미션이 늘어난 것 같은데요.
네.
흑돼지 먹고 또 인생샷 다시 한번 3분의 1로 찍어보고.
예. 네, 찍어야죠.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여행을 가면 저희가 특산물도 즐기고 맛보고 또 사진으로 남기고 나만의 추억으로 남겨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네.
그만큼 행복으로 또 담기도 하고요. 근데 저희가 또 이렇게 먹고 맛보고 즐기는 것도 좋은데 저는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체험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어,
혹시 액티비티는 또 따로 하신 거 있으신가요?
제주도는 아니지만요.
음,
저는 이제 체험하면은 전주 한옥마을을 또 꼽고 싶어요.
좋죠. 전주한옥마을.
네.
거기서 뭐 하셨어요?
저는 한복을 입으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했는데 일단 전주 한옥마을이니까 한복을 입을 수 있다는 점, 바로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 한옥 마을에서 한복을 입고 돌아다니면 그만큼 또 하나의 인생샷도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한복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는 명절날 입는 한복이 아니고 좀 아무튼 예쁜 한복, 약간 드레스 느낌도 나면서 좀 독특한 느낌의 한복이에요.
음, 오.
굉장히 예.
요즘엔 또 생활한복 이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다가오는 추석에 의미를 맞춰서 전주 한옥마을에서 한복을 입어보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될 것 같은데요?
예, 굉장히 좋은 생각인데요.
어, <laughs> 그쵸?
<laughs> 네, 저 지금 처음 생각했는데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마침 명절이기도 하고. 네.
저도 제가 이 한복을 빌려 입는 걸 안 해봐서 그런데 저도 꼭 해보고 싶어요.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혹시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비용은 그렇게 비싸진 않았는데요.
음.
한 15,000원에서 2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한복이요?
네.
오, 해보고 싶은데요, 정말?
더 저렴한 데는 10,000원에서 5,000원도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아주 종류가 많습니다.
오.
그냥 일반 개량 한복도 있지만 뭐 임금님 한복도 있고. 예.
임금님 한복 전 탐나는데요?
예.
마마 혹시 어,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대여 시간은?
대략 1시간에서 그 이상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정하기 나름이겠죠.
오, 저는 마음만 먹으면 한 시간이면 인생샷 건지려고 500장도 찍어요. 저한테는 충분한 시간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인생샷 많이 찍을 수 있는 <laughs> 좋은 곳이 되겠죠, 아무래도.
맞아요. 이렇게 전주 한옥마을에서 한복을 입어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고 또 다양한 체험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바이크도 타보셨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떤 바이크 타셨나요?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전동 바이크인데요.
어,
아주 생각보다 작동하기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빠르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그 정도 빠르기면은 거의 전주 한옥마을 다 둘러보시고도 남을 시간에 예, 전주 한옥마을이 은근히 걸어서 다니기에는 조금 넓을 수도 있으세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타시면은 곳곳을 다 둘러보면서 먹고 싶은 거 다 둘러보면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제가 전동 바이크가 좀 궁금한 게 그 전동 바이크라는 게 혹시 자전거 형태인가요? 아니면은 요즘에 그 바퀴 두 개로 달려서 이렇게 서서 타는 것도 있던데 혹시 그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자동으로 가면서 자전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약간 오토바이 느낌도 있고 아까 서서 타는 그런 느낌도 있고 예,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감이 살짝 저는 안 오는데요.
네.
그 큰 바퀴 두 개를 잡고 징 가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세요?
예, 맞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의자가 있어가지고 의자 타고 다니는, 네.
아, 정말요?
네, 앉아서 타는 거예요.
앉아서 타는 또 전동 바이크가 있나요?
네.
오, 정말 유익한데요?
예, 맞아요. 거기 아무래도 전동 바이크 하나 타면은 왜 한옥마을에 웬 전동 바이크냐 하겠지만 저는 또 그것도 강추드립니다.
오, 저는 사실 서서 타는 거 많이 봤어요. 제가 지나다니면서 근데 그게 또 좀 위험하기도 하더라고요.
아,
또 어린이들도 많고 공원에는.
네네.
그래서 저거 너무 무서운데 저는 이런 생각도 있었거든요. 근데 앉아서 타면 안정감도 있고 훨씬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렇게 우리가 또 여행을 가면 사실 여기저기 다 둘러보고 싶은데 발이 아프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렇게 전동 바이크 타고 다니면 구석구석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필수 아이템이죠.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께서 전동 바이크 꼭 추천한다고 합니다.
예, 한복 입고도 타실 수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저는 어디를 가면 액티비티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아까 제주도 얘기를 해서 그런데 저는 제주도에서 이게 저도 타는 걸 좋아하나 봐요. 저도 제주도에서 말을 타봤거든요. 어,
무섭지 않으셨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저는 말하면 떨어질까 봐.
음, 무서워요. 그래서 무서워요.
네.
저도 말을 탔는데 사실 앞에서 이렇게 끌어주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근데 아니에요.
음.
말을 각자 탑니다. 막 근데 제가 더 무서웠던 이유는 뭔지 아세요? 저의 말 이름이 뭔지 혹시 상상이나 가세요?
뭐 혹시 번개 뭐 이런 건가요? 빨라서 번개?
탈주자였습니다. 탈주자.
탈주자요?
네, 말 이름이 탈주자인데 그 탈주자를 제가 제일 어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어린 손님이라는 이유로 용기 있게 타봐라, 탈주자 한번 타보세요 해서 탈주자를 탔거든요. 정말 탈주자였어요. 이렇게 말이 한 일자로 쭉 가야 되는데 그 말을 따라가질 않고 자꾸 이탈을 하는 거예요. 이 탈주자가. 그래서 이탈하고 심지어 제가 타고 있는데 실례를 하더라고요.
<laughs> 어떡해.
그래서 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이제 내려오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특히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행은 뭐다? 사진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말을 타고 있는 그 사진을 남기니까 의미가 있더라고요.
아, 또 제주도 하면 말이죠.
네, 다시 그 말 타고 있는 사진을 보니까 그때 추억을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하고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체험도 좋아하고 또 혹시 여행 스타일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좀 계획적인 스타일이라 가지고요.
오, 저랑 다르네요.
어떤 스타일이신데요?
저는 어디를 갈지 또 어디서 묵을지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지만 이 두 가지만 결정하고 떠납니다.
음, 아, 갈지 묵을지만요?
네, 어디 사실 묵어야 되는 곳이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중요하죠.
그리고 교통수단도 중요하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고르고 선택을 하고 또 확정을 짓고 그냥 뭐를 하고 싶은지 대충의 그 플랜만 짜서 그냥 떠나는 편이에요.
음, 저랑은 조금 반대신 것 같으세요.
음.
저는 아까 말씀드린 먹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먹방 투어 또 매니아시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먹는 걸 먼저 정하고 제가 그 장소로 가는, 네, 그 장소로 가는 계획을 주로 하는 편입니다.
어, 특이한데요? 오, 먹는 거를 먼저 결정하시는 분은 저는 처음 봤어요.
예, 저도 이제 안 그랬는데 아무래도 요즘 맛집 프로그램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저 먹고 싶다.
네, 맞아요.
맛있는 음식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예, 먹는 게 먼저가 되어버렸네요.
음,
<laughs>
맞아요. 먹는 것만큼 사실 행복한 건 없어요. 그래서 저희 토크나인 지난주 주제가 음식이었거든요.
아, 예, 소울푸드였죠?
네. 하루에 세 번이나 행복한 고민을 우린 하잖아요. 뭘 먹을지.
네.
그만큼 먹을 게 가장 중요하고 또 행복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행을 갔을 때 난 이게 제일 맛있었다 하는 그런 음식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의외이긴 한데요.
음,
제주도에서 저는 예, 제주도 나왔는데 <laughs> 제주도에서 마농치킨이라고 예, 예, 마농치킨이에요.
제주도 또 나왔습니다. 마농치킨이요?
제주도에서 웬 치킨이냐 하겠는데 제가 그 치킨이 기억에 남았던 것은 제가 어릴 적에 먹던 그 맛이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실제 제주도에서도 사실 유명한 치킨으로 이름이 나 있는 치킨이더라고요.
어, 마농치킨 그 추억의 맛이 어떤 맛인가요? 양념치킨인가요?
일단 그냥 튀긴 후라이드인데 그게 약간 마늘 맛이 좀 가미된 후라이드예요.
음. 아, 요즘 또 인기를 끌고 있다는 마늘 치킨인가요?
예, 맞습니다.
마농치킨에서 파는 마늘 치킨을 우리 아나운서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정말 저도 궁금한데요?
네. 예, 한번 꼭 드셔보세요. 근데 좀 줄은 조금 서셔야 되실 것 같으세요.
아, <laughs> 기다려서라도 꼭 우리 아나운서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으니까 꼭 먹어볼게요.
네, 네, 네,
저는 계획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 여행 스타일은 뭐냐면 가서 힐링을 즐기는 그런 여행을 좋아해요, 저는.
음, 힐링하면은 휴양림 같은 데 좋아하시는 것 같으세요?
네, 맞아요. 저는 그래서 또 한 번 제주도를 꺼내본다면 제주도에서 저는 해안도로를 이렇게 드라이브 하면서 다녔던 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제일 기억에 남고 그 마음이 계속 간직되고 있어요.
뭐 특별한 경험 있으셨나요?
아, 특별한 경험이요?
네.
제가 계획을 안 하고 떠난 만큼 이게 또 좋은 게 하나가 뭐냐면 계획을 안 하고 여기저기 둘러보면서 만난 사람들 아니면 만난 여러 가지 풍경들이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해안도로를 타고 또 드라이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저도 이제 맛있는 걸 먹어보고 싶어서 애플망고라는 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름은 들어봤는데 제가 먹어보지는 못했어요.
저도 그때까지 애플망고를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애플망고에서 그 망고 빙수로 굉장히 유명한 한 호텔이 있어요. 그 호텔에서 그 망고 빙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45,000원에 파는 망고 빙수가 있거든요.
너무 비싸네요. <laughs> 네.
그쵸? 그 빙수를 제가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 못 먹어봤어요. 근데 그 호텔에 납품하는 애플망고라는 거예요.
그럼 아주 퀄리티가 좋은 망고네요.
네, 그렇겠죠? 그래서 먹어봤어요. 사서 먹어봤는데 그 45,000원인 이유가 또 있더라고요. 제가 두 덩이를 샀는데 두 덩이가 어느 정도냐면 요만하거든요.
아,
일반 망고가 요만하다면 애플 망고는 조금 더 커요. 근데 이 애플 망고를 두 덩이를 샀는데 25,000원이더라고요.
음. 근데 맛은 일반 망고와는 다른가요?
일반 망고의 그 질감 혹시 아시나요?
약간 물컹물컹하면서 단맛이 나죠.
네. 그쵸.
네.
애플망고의 그 물컹함, 혹시 망고 안 드셔보셨다면 홍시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홍시에서 약간 좀 덜 무른 느낌의 그런 질감인데요.
음,
거기서 홍시보다 더 달아요.
음.
상상이 안 되시죠? 저도 먹기 전까지는 뭐 이거 뭐야? 이러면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위 추천해드릴게요. 제 인생 과일이에요.
저도 조만간 인생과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저는 사실 애플 망고를 먹자 해서 떠나는 편은 아니고 이렇게 돌다가 돌다가 보니까 만난 애플 망고 맛있네?
음,
인생 과일 됐네? 약간 이런 식으로 여행을 즐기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또 제가 들어보니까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도 그 먼 곳으로 힐링 여행을 떠난 적이 있다고 하셨는데 캐나다, 그쵸?
예. 네, 캐나다 밴쿠버를 갔었는데요. 캐나다 밴쿠버의 카필라노 협곡이라는 곳이에요.
뭐라고요?
카필라노 협곡이라는 곳인데요.
카필라노 협곡이요?
예, 카필라노 협곡인데 이게 협곡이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서스펜션 브리지라고 흔들다리가 있어요. 제가 흔들다리를 건너서 그 산을 산책하면서 다녔습니다.
카필라노 협곡에서 서스펜션 브리지?
네. 브리지. 네.
말만 들어도 굉장히 감이 안 오네요. 말만 들어도는. 어떤 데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일반 약간 산 같은 느낌이에요. 산이에요.
네, 캐나다는 일단 대자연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산인데 예, 자연이 예, 그쵸. 산인데 뭐 다람쥐도 있고 그냥 그런 산인데 일단 그냥 일반적이긴 하지만 제가 이곳을 이제 말을 하는 건 아무래도 힐링 그리고 좋은 공기, 예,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하는 곳이죠.
음, 그쵸.
네.
그쵸. 저희가 사실 하늘은 매번 있지만 언제나 지금도 저희 머리 위에 하늘은 있지만 사실 하늘 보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런데라도 하늘을 의식적으로 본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마음이 놓이고 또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일반적인 것이면서도 그래도 여행 코스에 꼭 들어가게 되는 곳이 바로 또 산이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산으로 굳이 굳이 이렇게 도시에만 산다고 사는데 산으로 가는 이유가 그게 아닐까 싶어요.
네. 네. 근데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이 좀 있었어요.
그 대자연에서 안타까운 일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이제 그 산 곳곳에 금지 팻말이 붙어 있어요.
네.
어떤 금지 팻말이냐면 한국 사람 뭐 극소수의 이야기지만 나무에 뭔가 새기는 걸 좋아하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러면, 그쵸.
예. 그런데 그 금지 팻말에 하지 마세요라는 그 바로 내용 옆에 예시 사진이 있는데 거기 한글이 떡하니 나무에 새겨져 있는 거예요. 아, 조금 창피했습니다, 제가.
어, 이 말씀이시죠?
네.
낙서하지 마세요라는 그 표지판에 예시 사진을 이런 식으로 낙서하지 마세요인데 그 이런 식으로 낙서하지 마세요의 그 사진에 있는 그 낙서가 한글이었다.
네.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런.
예.
한글을 알아보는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고 또 한국인들도 많은데 그걸 보는 그 마음이 정말 이게 뭘까 싶었을 것 같아요.
그쵸. 예. 맞아요. 또 곳곳에 그게 똑같은 표지판들이.
아, 진짜요?
네.
또 그게 여러 개가 있었군요.
네, 맞습니다.
아, 저 진짜 안타까워요.
예. 해외에 나가서도 자랑스러운 한국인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음. 꼭 부탁드린답니다, 여러분.
예, 정말, 예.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 해외에서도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것 같아요. 저희가 한국에서는 사실 다 알아보니까 함부로 할 수 없지만 외국에서는 못 알아듣는다고, 외국인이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다고, 또 여기에 있어도 내가 처벌받지 않을 거야.
그쵸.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렇게 뭐 법을 위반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예의가 아닌 행동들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런 경우가 있죠.
어디서나 뭐 예의를 지키고 항상 바른 마음으로 하는 게 여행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좋은 마음으로 갔는데 이렇게 나쁜 행동을 주고 오면 안 되잖아요.
예, 하지 말아야죠.
그쵸.
네.
저도 그렇게 대나무 숲 같은 데를 갔었거든요.
음,
저도 사실 이것도 저도 안타까운 얘기예요. 저도 미국에 있을 때 헌팅턴 라이브러리라는 곳이 있었어요.
음,
그곳이 어떤 곳이냐면 이제 여러 가지 식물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이제 관광을 하는 곳인데 그쪽에 이제 대나무 숲이라고 할까요?
음,
그 대나무가 많이 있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도 사실 거기에는 한글뿐만 아니고 그쪽이 LA 지역이어서 그런지 정말 많은 인종들이 있어서 영어도 아니고 별 <laughs> 글자들이 다 있었어요.
어,
근데 그 중에서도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한글을 발견했어요.
아,
음, 뭐
근데 그게 한국 사람뿐만의 행동은 아닌 것 같네요.
맞아요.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고 그냥 관광지를 방문하는 모든 이들에게 해당되는 사항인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저는 대나무에서 가장 많이 찾은 게 왜 대나무에 사랑의 서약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게 뭐 우리 뭐 오래 가자, 그 뭐 누구 누구 하트 과연 그렇게 갔을까요? 거기에 새긴다고 이루어졌을까요?
그러게, 예.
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드네요.
궁금하네요. 오래 가셨을지. <laughs>
<laughs> 네, 맞아요. 이렇게 어디 가서나 또 예의를 지키고 또 행복한 마음으로 갔으면 행복한 행동으로 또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게 바로 좋은 여행, 즐거운 여행이 되겠죠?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사실은 제주도나 아니면 뭐 캐나다, 미국 이렇게 좀 먼 여행지를 많이 말을 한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뭐 긴 연휴라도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가까운 데도 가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김포 사는데 김포 하면은 또 가까운 강화에 예쁜 카페들이 많거든요.
음, 음. 강화 좋죠.
강화 또는 파주, 파주 헤이리 마을 이런 곳을 가보는 것도 그래도 여행이죠, 그것도.
맞아요. 파주에도 굉장히 미술관도 많고 또 다양한 아트 갤러리라고 하나요?
네. 예, 그쵸.
그런 카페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저 서울 동쪽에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인천 쪽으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인천 어디가 있을까요?
인천 뭐 차이나타운이나 말씀하신 것처럼 파주 헤이리말도 동쪽에서 가시는 분들은 3시간이 넘게 걸리시더라고요.
음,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저도 약간 서쪽에 살아서 예, 서쪽에 대한 여행이나 뭐 이런 쪽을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렇게 동쪽에서 충분히 지하철로 대중교통으로 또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렇게 저희가 굉장히 먼 곳을 얘기는 했지만 사실 여행이란 이런 것 같아요. 저희가 마음을 놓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내가 행동하는 그 반경을 벗어나서 조금 쉴 수 있는 곳, 그곳을 찾아서 떠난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그래서 이번 추석 긴 연휴 동안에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시면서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행도 한번 떠나보시는 걸 계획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정란 아나운서 오늘 토크나인 함께 해보셨는데요. 소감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아까 처음에 왔을 때는 여행 계획이 없이 왔잖아요.
네. 네.
사실 올 추석은 집에서 좀 편하게 쉬려고 했는데 오늘 이 토크나인 통해서 여행 이야기 하면서 이제 집에 가서 여행 계획 한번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맞아요. 쉬는 것도 하나의 좋은 여행 플랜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어딘가에 떠나는 거, 그것도 굉장히 좋은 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저는 이번 추석 때 제 계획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번 추석 때 삼척을 잠깐 떠나볼까 합니다.
삼척이요.
네, 삼척에서 혹시 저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반갑게 토크나인 잘 봤다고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여행지를 찾아 떠나보는 시간 함께 토크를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